이렇게 예전에 만들었었던 세기말 감성의 영록이를 약간 요즘 느낌이 나게 이렇게 makeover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 영록이에게 어울릴 것 같은 샌미슈노 아파트 꾸미기를 할 거예요. 어떤 아파트를 꾸밀까 했는데 제가 한 번도 안 꾸며본 샌미슈노 아파트를 꾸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사이즈가 꽤 크고 벽도 제일 높은 벽이에요. 일단은 조명을 좀 달고, 저는 영록이가 이 집에서 혼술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주고 싶어. 일단 벽지랑 바닥재 한번 골라볼게요. 근데 벽돌은 빨간 벽돌 몇 개 한번 붉은, 붉은 느낌, 옛날 진짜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 어, 요거 이쁘다. 요거 네 번째 그죠? 붉은 벽돌. 원래 화장실이 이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구석에다가 놔주자. 화장실 여덟 칸 많이 줬다. 대충 이제 위치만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서 자고 여기에서 음식을 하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 지금 자리만 이렇게 잡아볼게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놓고 여기에서 혼술을 먹을 수 있는 뭐 테이블 같은 거 놔주고, 영록이가 또 춤추는 걸 좋아하니까 저는 어딘가에 댄스 플로어가 꼭 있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댄스 플로어가 너무 안 이쁜디? 이거를 안 보이게 줄여도 춤을 출 수 있을까? 아니면 이 위로 러그를 올려. <laughs> 댄스 플로어 왜 이렇게 이상하게 생겼어 다? 아, 댄스 플로어를 놓으니까 감성이 없어지네. 안 되겠다. 바닥이 너무 밝다고 여러분들이 그러셔가지고 먼지 되게 많아 보여. 요걸로 일단 놔볼게요. 중문. 문이 여기 있는데 중문을 이렇게. 이런 아파트에는 무슨 문이 있을까? 좀 클래식한 문일 것 같은데. 어? 요거 할까? 어, 흰색 이쁘다. 흰색, 까만색, 까만색. 그리고 이 문은 사실 저는 부밖사이 모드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편하시다면 얘를 안으로 데리고 와서 삭제, 그 다음에 문을 교체해주세요. 현관문 뭘로 할까? 이게 좀 유리가 있긴 한데 이게 이쁘다. 오, 이 문 이쁘다. 복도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오, 한 방에 됐어. 여기 아파트를 딱 고르고 나서 봤었던 게 뭐냐면 이 뒤쪽 풍경이 되게 감성적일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벽면을 좀 큰 창문으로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원래 있던 창문 요것도 안으로 빼서 삭제를 해주고 어떤 창문으로 바꿀까 한번 같이 골라봅시다. 여기는 격자무늬 창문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대체 불가 모스키노 창문이죠. 여기 이렇게 햇살 예쁘게 들어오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어, 그러면은 창문을 좀 위로 달고 플랫폼을 이만큼 올려가지고 침대를 약간 위쪽으로 올릴까요? 진짜 복층처럼?
마이너스 이. 나 얼마나 예쁠까? 오, 밖에 이거 너무 풍경이 너무 예뻐. 저 나무가 너무 예뻐요. 플랫폼을 빨리 올려봅시다. 플랫폼을 한 세 칸? 넉넉하게? 오, 오, 괜찮아. 어, 여기에다가 티비 걸고, 아, 그러자. 여기를 미니 거실로 쓰자. 여기서 앉아서 티비 볼 수 있고, 잠도 자는 휴식 공간으로 여기를 쓰고, 이쪽은 다 술 마시는 <laughs> 공간으로. 그러니까 술 맛 나는 원룸이야. 술 맛이 좀 나는 원룸. 자, 그럼 여기다 계단을 달아보겠습니다. 요런 거. 어, 우드톤 계단 마음에 들어요. 여기 되게 높은데 너무 높은가? 일단 티비를 좀 달아보고 바꿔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 이 정도로 한 칸만 낮출게요. 여기다가 뭔가를 일단 울타리 하나 한번 놔볼까요? 이 울타리 괜찮네, 생각보다.
집값 올라가는 소리 들린다.
<laughs> 하지만 집값이 올라봤자 영록이에게 좋은 건 하나도 없어요. 영록이는 세입자기 때문에. 요거 까만색으로 바꿨는데 이 울타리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요 계단이랑도 색깔도 잘 맞고. 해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또. 이 선반을 침대 옆에 쭉 둘러보고 싶은데 이게 될까 모르겠어. 어, 잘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잘 맞추면 그냥 세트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근데 이 울타리가 가려서 이게 별로 안 이쁘다. 이게 좀 보이니, 보이면 이쁜데. <gasps> 울타리 왜 이렇게 커? <laughs> 어, 아니 지금까지 낮은 울타리만 놓다가 이거 놓으니까 너무 큰데요? 어, 근데 이렇게 하면 심이 여기 못 눕지 않아요? 이걸 포기해야 되겠는데? 아, 그러면은 알았어. 요거를 얘를 울타리로 쓰자. 그럼 어떨까? 이거를 막아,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책 같은 거 수납해놓고. 물건 어떻게 꺼내냐고요? 여, 여러분 여기 손 안 닿아요? <laughs> 여기 여러분 여기 손 안 닿아요? <laughs> 여기 손 안 닿아요? <laughs> 여기 아니면은 밑에 의자 밟고 올라가면 돼요. 몇 개는 수납장이 막혀 있는 거? 이런 거? 우와! 어, 이거 되게 예쁜데? 합치면 예쁘, 예쁘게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높이 안, 조절 안 될 것 같은데? 되네. 오, 여기 한번 물건 넣어보자. 그런 거 있잖아. 안 읽는 그 장식용 책 알죠? 네, 킨포크. 근데 킨포크인데 표지만 킨포크고 안에가 아무것도 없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마음에 드는 책이 없으면 디버그를 또 갖다 꽂아야 되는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거.
아, 이거 이런 식으로 여기 채우면 너무 이쁠 것 같다. 그죠? 요거 이렇게 좀 키워가지고 꽉꽉 채워. 지금 책이 너무 조그매요. 고무나무 놔야지, 요거. 오, 너무 예뻐. 이 창문이랑 너무 잘 어울려. 요즘에 그거에 빠졌어요. 하이스쿨 라이프에 추가된 요 쓰레기통. 이게 화분 꾸밀 때 진짜 좋다. 너무 예쁘죠? 근데 이 감성에는 사실 안 어울려. 그냥 이게 이쁘네요. 파란색 해줄까? 영록이네 집이니까. 어, 요 색깔 왜 이렇게 이뻐? 응, 요거 색깔 이쁘다. 청록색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쁘네요. 이런 데는 어떤 조명이 있어야 될까요? 이런 거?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오, 이거 너무 예쁜데? 오, 요거, 요거. 아, 좋다, 좋다. 그리고 소파가 있어야 돼. 여기 소파. 진짜 결국, 결국 이걸 쓴다니까. 아, 참. 또 아늑한 맛이 있네요. 색깔 요거 괜찮을 것 같아. 어두운 거. 여기에 유리 테이블 하나 놓을게요. 이게 사실 진짜 이쁘거든요. 대체 불가야, 이게. 아, 이게 훨씬 예쁘다. 그거 어쩔 수 없다. 여기 불편하게 앉더라도 저 이거 놓을게요. 그리고 여기다 컴퓨터 놔드릴게요. 컴퓨터는 아까 여기다가 놓으면 딱이겠다 싶었어. 여기에 컴퓨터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 아까 룸메님이 모듈형 어쩌고저쩌고 얘기할 때 저 이게 딱 떠올랐어요. 아, 화장실이잖아, 이거. <laughs> 아, 맞다. 여기 화장실. 아, 죄송합니다. 중문, 아, 그러면 중문을 바꾸자. 중문을 이쪽으로 옮기고 이 선반에다 컴퓨터를 달아주는 거죠. 의자도 갬성적인 거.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의자. 청록색. 오, 이거 너무 예뻐. 그리고 이걸 줄여서 이렇게 살짝. 자, 그리고 요거는 크기를 뭐 한 영 점 일? 보일, 한 요 정도로 보이게 해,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거 수정할 수도 있으니까. 오, 우드톤이 너무 잘 어울려, 이 집에. 이 색깔 예쁘다. 여기에다가 이런 거 놓을까? 좀 오래된 느낌으로? 기본 게임에 있는 거랑 뱀파이어 팩. 그죠? 클래식한 걸로. 어? 초록색? 어, 초록색 이뻐요? 한번 쫙 놔볼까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왜 이렇게 이쁘지, 이거? 부엌이 왜 크냐면 여기서 혼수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안주도 만들고 해야 되니까 주방이 중요해요. 이걸로 해야겠다. 조금 창가 쪽으로 옮겨갖고 바깥을 보면서 딱 술을 마시는 거죠. 그러면은 얘만 어디다가 놓으면 되겠다. 이거를 어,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는데? 미쳤는데? 아이디어가 아주 그냥 이런 식으로 좀 숨기면은 어떻게 잘 숨겨지지 않을까요? 근데 여기를 어떻게 할지 여러분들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 안 돼, 안 돼. 여기는 다른 방법으로 화분, 화분 놓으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뭐 놓으면 돼. 어? 아니면 여기 플랫폼으로 올리면 되잖아. 천재 같아. 여기 플랫폼으로 올리면 되잖아. 이만큼. <laughs> 내가 내 입으로 <laughs> 막 천재 같대. 오, 좋다, 좋다. 그럼 여기다가 이제 화분 같은 거 올려놔도 되잖아요. 전 상부장 놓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지만 여기엔 잘 어울리네요. 하나를 뺄까? 하나를 빼버릴까? 하나를 빼고, 어, 선반 같은 걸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조명을 하나 예쁜 걸 놔볼까요? 요런 램프 느낌, 음, 이런 것도 괜찮고, 음, 이런 거? 여기 천장이 높아서 이것도 좀 어울려. 낡은 공장형 조명. 그래서 잘 어울리죠? 까만 거? 그러면은 하-, 한쪽은 까만 거 놓고 요거 요렇게 놓고. 여기는 뭐 놓을까요? 요 플랫폼 있던 여기 아까 앉게 해달라고 하셨는데 그냥 기본 게임 의자 요거 하나 놓을게요. 여기 엉덩이 하나만. 여기 한번 앉아보자. 어, 방석 같기도 하고 괜찮은데? 오, 오, 걸터 앉은 거 느낌 좋은데요? 근데 이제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앞으로 좀 나와야 될 것 같아. 그냥 앞으로만 빼면 되려나? 한번 해볼게요. 됐다. 요 정도 괜찮죠? 그리고 여기다가 액자랑 요런 거 한번 놔볼게요. 음, 여기는 약간 세멘 요런 거. 요런 걸로 돼 있어야 돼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커튼 쳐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 너무 그거여가지고 다 모여서. 어, 요런, 요 커튼이 또 은근 이뻐. 어, 회색 커튼을 하니까 창틀이랑 비슷한, 비슷한 느낌인데요? 가운데 커튼 뺄까? 그러니까 요거는 약간 느낌으로 하-, 일단 한번 빼볼게요. 다른데 커튼 많으니까. 예쁘다. 이거. 그리고 여기 스피커 같은 거. 그 프롬 보상 요거를 좀 키워볼까요? 이렇게? 근데 이게 여기 부분은 진짜 이쁜데 이 꽃 부분이 너무 커갖고 좀 부담스러워. 턴테이블처럼 생긴, 그러니까 약간 요런 느낌은 있거든요? 요거? 요 느낌을 살릴까?
아, 이걸 줄여가지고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이걸 넣으니까, 아, 저, 아, 속이 안 보이네. 속을 보이게 하려면, 아, 이게 너무 깊숙이 들어가 있어요. 어, 이거 약간 마샬 스피커 느낌 나지 않아요? <laughs> 내가 너무 심즈에 눈이 맞, 맞게끔 지금 바뀐 건가? 약간 그 느낌이 있는데, 요, 요 부분이? 그리고 요거를 다리가 안 보이게, 다리가 안 보이게 하면 되죠. 오! <laughs> 아, 어, 너무 괜찮은데요, 여러분? 이거 괜찮죠? 감성 있는데, 이거? 들을 수 있지. 아! 한 가지 문제가 있어. <laughs> 이거 뭐야? 아, 되긴 되거든요? 이거, 이거 곤란해. 아, 근데 이거 <laughs> 뒤에 초록색 액자가 있어서 잘 안 보여. 괜찮아요. <laughs> 다른 데다가 또 스피커를 놔주면 되거든요? 뭘 놓을까요, 여기 주변에? 아, 맞다. 술병 놓기로 했지? 또 까먹었네. 빼고요. 여기 밤에 분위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어떻게 세워놔야 예쁘게 세워놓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하나가 쓰러져 있다면? 뒤에는 이렇게 쓰러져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영록이 공병 팔려고 모으는 거니? 아니에요. 어, 영록이 그런 느낌 아니에요. 탄산주스 진열해 놓으면 플레이할 때 안 상하나요? 어, 상하기 전에 한번 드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모르겠어요. 안 상했던 것 같은데? 됐어. 여기 마음에 들어요. 여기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청록색. 여기 청록색 너무 예뻐. 딱 들어오자마자 요렇게. 거울도 놓으면 좋겠다. 거울. 까만 거? 흰색이 이쁘네. 여기 포토존. 어때요? 나이키 모으는 취미? 그런 거 좋다. 근데 아, 심즈에 있는 신발로 그런 느낌 낼 수 있을까요? 그럴 거면은 드림하우스에 있는 박스들만 쌓아놓는 게 나을 것 같아. 신발 어차피 거기 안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자, 나이키 박스, 나이키 신발 박스 놔드릴게요. 그러니까 신발이 여기 있다 이런 느낌으로 그냥 무난한 색으로 하고요. 어, 어, 이거 약간 나이키 느낌 나는데요? 빨간색? 높이 낮은 박스? 높이 낮은 박스가 있었나? 아, 이 두 개짜리? 여기는 나이키 신발이 들어있습니다. 그냥 요렇게 해야겠다. 어쨌든 신발을 약간 모으는 느낌으로. 행거를 놓으려고 했는데 여기다 행거를 세워놓을까요? 왜냐면 놓을 자리가 마땅치가 않아. 일단 한번 놔볼게요. 저는 이게 이쁘더라고요. 요거 근데 이게 지금 옆 벽에 붙어있는 거랑 느낌이 너무 비슷해서 좀 떨어뜨려 놔야 될 것 같아. 여기다? 어, 그래. 아예 침대 앞에다가 놓자.
그리고 요거는 여기로 붙이고. 오, 까만색 바꾸니까 너무 이쁘다. 옷을, 아, 그 호랑이 옷, 호랑이 옷 있잖아요. 호랑이. 이게 영록이 옷. 이 작은 화분은 요 안에다가 넣을게요. <laughs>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큰 화분은 침대 앞에다가 놔야겠다. 얘는 여기다가. 오, 됐어요. 여기다가 커튼을 사실 쳐줘야 되지만 그냥 이게 이쁘기 때문에 커튼은 쳐주지 않을게요. 요 벽면이 좀 허전하잖아요. 요거 이런 거. 어우! <laughs> 왜 이렇게 커졌어? 이렇게. 그럼 좀 허전함이 없죠? 어? 자전거! 아우, 내가 자전거를. 자전거 놔야지, 놔야지. 아, 주방 쪽에 있으면 이쁠 것 같은데. 여기다 놔야 되겠다. 자리가 없어요. 아, 소파 뒤에. 음. 아, 이제야 완성이 된 것 같아. 이렇게. 벽 조명. 아유, 요런 거 조금 너무 식상하죠? 식상하지만 또 요만한 게 없는데. 요 정도면은 뭐 괜찮지 않을까요? 뉴욕 아파트 같나요? <laughs> 자, 아파트 배치를 해볼게요. 여기는 샌미슈노 재스민 스위트 아파트 이 비호고요. 여기 건축 모드로 들어가 주세요. 일단은 부지 철거를 해서 기존에 있던 구조랑 가구들을 다 삭제를 해주고, 제 갤러리에 배포된 영록이네 집을 배치하기 버튼을 눌러서 불러옵니다. 불러오시면 아마 방향이 거의 딱 맞게 이렇게 뜰 거예요. 근데 혹시라도 이 방향이 아니거나 하면은 괄호 버튼을 눌러서 회전을 하실 수는 있어요. 이렇게 딱 크기에 맞게 맞춰주고 클릭을 하면 배치가 되는데, 샌미슈노 아파트들은 스크립트 호출 실패라던가 아니면 이 구조가 통째로 사라진다던가 하는 오류가 있는데 딱히 해결 방법은 없어가지고 이렇게 배치가 안 되시면 새로운 세이브 파일로 해보시던지 아니면 모드를 빼고 시도를 해보시고 자유 배치 치트는 꼭 켜고 배치를 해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해줄 게 뭐냐면 플랫폼이랑 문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일단 플랫폼은 이쪽에 하나 올려줄 건데 벽을 그어주신 다음에 이 벽을 클릭하고 플랫폼을 세 칸 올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벽을 삭제하면 여기는 끝. 그리고 침대 쪽도 플랫폼을 올려줄 건데 벽을 그어볼게요. 티비 앞쪽으로 벽을 긋고 뒤를 보면은 침대 부분을 올려줄 건데 플랫폼을 한 칸 높이면 기존에 있었던 선반들이 같이 안 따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여섯 번을 올려준 다음에 삭제를 해볼게요. 이렇게. 드림하우스 선반이 가끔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사실 플랫폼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요럴 때는 복사해서 하나 붙여주세요. 심들이 여기 안에다가 물건을 올려놓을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플레이하시면서 유의해주시고, 혹시라도 거슬린다 싶으면 여기에다가 이런 수건을 아래 하나, 위에 하나 이렇게 올려주세요. 보이지는 않지만 이게 지금 요런 상태예요. 이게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심들이 음식 같은 거 빈 접시 여기다가 안 올려둘 테니까 신경 쓰이시면 이렇게 해주세요. 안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계단을 배치해 줄게요. 원래 있던 계단이 기본 게임에 있는 것 중에 갈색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은 제가 원래 창문을 모스키노 팩에 있는 걸로 교체를 해줬는데 교체해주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만약에 부박사이가 없어서 교체하기가 힘들다 하시면 여기를 그냥 이쪽을 그냥 커튼을 쳐가지고 원래 창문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꾸며주셔도 될 것 같고, 만약에 부박사이 모드가 있다 그러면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계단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멀리 한번 둬볼게요. 모스키노 팩의 창문 두 개를 이렇게 붙여주고 창문을 위로 올려서 부박사이 모드로 이동을 해줍니다. 지금 이게 몇 칸이죠? 하나, 둘, 셋, 넷, 여섯 칸 가면 되겠네요. 위치 변경해서 마이너스 육 그리고 영 이렇게 입력해주면 되고 딱 들어갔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창문은 안쪽으로 가져와서 삭제해줍니다. 벽도 삭제해줄게요. 자, 이렇게 됐고 창문은 부박사이 모드로 직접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 현관문도 교체를 해주시면 되는데 현관문 원래 있던 거 가지고 와서 삭제를 해주시고, 제가 골랐던 현관문은 이거거든요. 요거를 색깔을 바꿔서 위치 이동을 해줍니다. 위치 이번엔 영, 이 이동해주고, 자, 이렇게 교체가 됐고요. 현관문이랑 창문은 부박사이 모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선택사항입니다. 배치 끝.